일단 일 단원.
원래 그렇게 지랄 해야지.
계획은 이렇게 합시다.
해주지 마.
내가 봤을 때는 평일도 그럴 거거든요. 평일에도 한 단원, 수원, 수투도 한 단원 할 수 있는 대로 하루에 끝내보시고요. 이틀 수업이니까. 세 번째 미적분 하루 한 단원 하시고, 우리는 이제 얘는 두 번이잖아요. 미적 같은 경우는 수투. 근데 얘는 한 단원만 여기서 하시고 나머지는 내가 따로 유형 뽑아와서 또 드릴게요. 이번 한 달, 그 이번 주 숙제는 이제 미적 이번에 그 심화 과목 열심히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잘 됐다.
시험 범위 자체가 너무 좁아요. 수열의 극한입니다. 첫 단원 지금 이거 하고 있는 요거. 근데 실제로 열심히 안 해도 된다니까 좀 그렇긴 하지만요. 상대적으로 좀 집중을 공통 과목으로 하라는 얘기예요. 수원 수투 쪽으로. 알겠어요? 미적분에 지금 목숨 걸지 않으셔도 돼요. 어차피 유형 그런 스타일로 안 나오니까. 알겠니?
네.
그래도 그 기본 문제는 하겠다라는 의미로 내가 이제 설명을 하고 하겠는 건데요. 자, 수열의 극한이라는 것은 우리는 뭐 하자는 거냐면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 일반항, 등차 수열, 등비 수열, 뭐 계차 수열, 분수열, 뭐 점화식 뭐 이딴 것들 어떠한 등등등등등의 수열들이 있는데 그 수열의 극한을 알아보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수열 자체는 뭐라고도 볼 수 있는 거냐면은요. 수투에서의 에프엑스랑도 봐도 괜찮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근데 이제 수열 같은 경우는 이제 아니 함수 같은 경우는 특정한 값으로 보내주기도 했었거든요. x를 뭐 a로 보낸다거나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수열 같은 경우는 모두 다 뭘로 보내줄 거예요? 무한대로 보내줄 거예요. 알겠니? 그러면은 n 대신에 xn 나는 x를 넣어주시면요. 그녀에 대한 점근, 점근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수렴하는 녀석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알고 있는 특징들은 뭐가 있냐면은요. limit의 성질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를 그대로 써, 쓰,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을 수렴한 값이 알파라고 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이 알파 마이너스 삼이 칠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항하시고 알파는 오가 되겠죠. 그래서 아, 요거는 오가 되겠구나.
그럼 우리는 사 비엔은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십이 되겠고요. 비엔은 뭐예요? 이분의 마이너스 오가 이렇게 되겠죠. 알겠나요? 음, 보면서 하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문제에서 뭐 해주라 하시면 돼요. 자, 비엔 자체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니까는 얼마가 됩니까? 일 플러스 오가 되겠죠. 그래서 답이 육이 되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는 알겠죠? 지금 여기 있는 이 수열 부분은요, 수열의 대소관계 혹은 함수의 대소관계라고 하면서도 수투에서도 했었던 내용이 되는 겁니다. 똑같은 내용인데 내용 자체만 살짝살짝 달라진 형태가 되는 거거든요. 우리는 자, 함수 이거 수열의 대소관계입니다. 우리는 이 녀석은 이렇게 수렴한, 아니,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함수가 있다고 할게요. 아니, 함수가 아니라 수열이. 알겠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는 뭐 하고 싶은 거냐면은요. 자, 우리는 이 녀석의 극한값이 알파로 가고 이 녀석의 극한값이 씨엔의 극한값이 알파로 갔을 때 그 중간에 끼어져 있는 어? 비엔의 극한값은 뭐가 될까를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자, 비유하자면은 알파란 녀석의 수열은 이런 식으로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돼 있어요. 선생님이 A에는 노란색, C에는 주황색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밑에 어떠한 수로의 값으로 값이 될 거예요. 얘가 에이 원이 되겠고 얘가 씨 원이 됩니다. 알겠어요? 자, 우리는 얘가 에이 투가 되고 얘가 씨 투가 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들이 계속해서 뭐 어디 이렇게 이렇게 막 대충 뭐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얘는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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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이 주황색은 이 주황색은 뭘로 수렴할 거냐면 결국에는 여기에 가까워진 녀석이 될 거예요. 알파라는.
알겠어요? 이 노란색도 뭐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만 결국에는 알파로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요. 즉 에이엔하고 씨엔의 극한값은 우리가 얼마가 될지를 알 수 있어요. 혹은 알아요야. 그러면 그 사이에 낑겨 있는 비엔의 수열은 뭐 어디 젠지는 모르지만 얘 사이에 있는 어떠한, 어떠한 애야 그냥. 알겠니? 그러면 얘가 수열이 낑겨 있으면 얘도 어디에 있을 거라고 그 사이에 계속 낑겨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운데 있는 이 비엔이라는 수열의 녀석도 뭐가 된다? 알파로 수렴한다라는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구해달라고 하는 건데, 자, 일단은 얘 수렴값 얼마인 걸 알아요? 이거 다 limit n의 무한대로 보내볼 겁니다. 좀 다 같이 좀 봅시다, 우리. 이거 예제 이 번인데 차 보고 있니? 맞죠? 음, 프린트라 잘 모르겠네. 자, 이 녀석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거 얼마예요?
이분의 삼.
네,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근데 이거는 뭐예요? 유리화 해보셔야겠죠. 그러면은 유리화 해보시면 뭐예요? 이거 루트 제곱에서 정리가 사라지죠. 그러면 뭐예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라져요. 이제 분, 분모 몇 차 돼요?
일 차.
분자 몇 차 돼요?
일 차.
그러면 계수 비교해야 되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그, 자, 우리는 이 녀석의 극한값이 얼마가 된다는 거예요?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 분모 분자 뭘로 나눠요?
N으로.
n으로 나눠요. 그러면 삼 플러스 n분의 일분의 n분의 에이엔에 이 곱하고 플러스 일 플러스 n분의 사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분모 분자 n으로 나누셨습니다. 이거. 그러면 이거 뭐가 될까요?
영.
영이 되겠고요. 이거는요?
영.
영. 이거는요?
이분의 삼.
그러면 마무리 보시면은 분모는 삼분의 이분의 삼 넣어주시면 삼 더하기 얼마예요?
사.
일. 그래서 답이 삼분의 사예요. 알겠습니까?
솔직히 등비수열의 극한 이 타입 문제가 나온다는 것은 아마 삼 점 초반대 한, 한 자릿수 때 문제 나온다면 나오겠지. 안 나올 확률이 더 높은 그런 난이도입니다. 난이도? 유형? 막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등비수열. 선생님이 등비수열이 수렴하는 조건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얘기했고요. 그 녀석은 이제 뭐 어떻게 얘기하냐면은요. 물론 어려운 문제로 활용은 많이 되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내신에 좀 더 비싸게 활용될 뿐이에요. 수능형으로는 쓰긴 쓰는데 원래 수능 자체는 다 낮은 확률이 있죠. 비중이. 근데 미적분에서는 어찌됐건 무엇이 출제된다라는 것을 대충 이해하기는 도, 도움이 많이 되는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그래 도움되는 타입은 아닙니다. 안 나올 확률이 좀 높아요. 근데 일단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비수열이니까 우리는 일반항 뭐 어떻게 해요? 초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이거예요. 알겠니? 그러면 우리는 이거 뭘 뜻하는 거예요? 에스이엔 물어본 거죠. 그러면은 에이이엔은 뭐가 될까요? 에이이엔 좀 불러주세요. 이분의 삼, 이. 이분의 삼 곱하기 사의 n제곱이죠. 왜요? 여기다가 뭐 넣어서요? 이엔 넣으시면 돼요. 알겠니? 그러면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거 마이너스 일 제곱은 분모로 튀어나오고 이엔이면은 이의 이엔 제곱이니까 사엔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러한 수열이 있는데 이 수열의 합을 물어봤네요. 자, 근데 우리 유형 특징 파악 좀 합시다. 알겠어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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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아니다, 그냥 다 합시다 한 번에. 자, 우리는 이거 뭐 해줘요? 에스이엔 구해볼 거예요. 즉 티엔 구한다는 얘기예요. 알겠니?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구하는 공식 한번 불러볼까? 우리 주리.
수빈
일 마이너스 알분의
일 마이너스 알분의
어, 기억이 안 나는데.
필기를 시켜드릴게요. 월수에 오세요. 처음부터 할게요. 천천히.
웬 월수요?
월수에 수원 수업하고 있거든요.
저 월수 못 와요.
왜 와요?
저 영어 수업 들어요.
수요일은
수요일도요. 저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거든요.
영어가?
네.
그래요.
아, 수요일은 다섯 반인가? 아무튼 시간이 안 돼요.
줄인 됐잖아. 와서 수업 들읍시다. 알겠죠?
네.
우리가 문제가 어려워서 못 풀면 정말 이해합니다. 근데 정말 공식 몰라서 틀리는 경우는 없게끔 합시다. 알겠어요? 일단은 등비수열의 합구하는 공식부터 쓸게요. 적어요. 등비수열의 합. 적어야 하죠. A는 초항인 거 아시죠? 자, 공비 얘죠? 얘 입장에서 그러면 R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은 일 넣어주시면 육이죠? 그지? 곱하기 얼마야?
사 엔 마이너스.
사 엔 마이너스 일. 이해됐습니까?
네.
자, 이게 티엔이에요. 이게 티엔. 자, 그럼 분모 먼저 써봅시다. 분모. 분모는 뭐예요? 자, 이의 n제곱 곱하기 에이엔. 그럼 얼마야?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플러스 삼의 n제곱. 자, 이거 등비합 공식 써놨죠?
네.
적었죠? 밑에다 이제 지우고 쓸게요. 아이들 다 왔는데 자꾸 바닥 보지 마시고 좀 봐요. 응?
올해 고삼들 좀 말 좀 잘 들어줘요. 자, 갑니다. 자, 얘는 삼 앞에 튀어나가고요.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분의 일 될 거예요. 그리고 이의 n제곱 곱하기 이의 n제곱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사인
이의 이엔제곱이에요. 그래서 우리 얘는 뭐가 되냐면 사의 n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얘랑 곱해지는 거 아닙니다. 알겠어요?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알겠어요? 플러스 삼의 n제곱분의 얘 삼이죠? 약분하시면 우린 뭐야? 이. 알겠어요? 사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됩니다. 자, 선생님이 이런 문제 나오면 뭐 하라고 그랬어요?
그쵸. 어,
제일 높은 걸로 나눠가 답인데 내가 그거 하지 말라 그랬죠. 뭐 하라고? 힘이 약한 애들 죽여버리세요.
소거?
힘이 약한 애들 죽이세요. 이렇게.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 뭐가 돼? 약분이 돼. 이렇게. 힘센 애들끼리는. 알겠니?
네.
그럼 뭐가 되냐? 이분의 삼분의 이예요. 그러면 삼분의 사가 답이에요. 이렇게. 알겠나요?
네.
음, 이거 좀 신경 좀 써주세요. 이거 어려운 이야기 아니에요. 알겠지? 힘이 약한 애들 죽여준대. 그래서 내가 누가 더, 막 일명 파워게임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파워게임을 다 시각적으로 딱 알아보는 순간 작은 녀석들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나중에 어려운 문제 풀 때 이렇게 풀어야 쉬워요. 알겠니? 쓸데없는 얘기들 다 버려버리라는 얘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예제 문제 세 가지는 다 했네요. 십칠 번.